극우라는 표현은 사실은 여기서 적당하지 않고 미친이라고 하는 게 정확할 겁니다. 아니, 극우라고 해가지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믿습니까? 그것은 극우와는 차원이 다른 더 저질의 정신상태입니다. 내란 우두머리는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입니다. 최고 통치자에게는 최고형을 내려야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필리핀이나 남미에서 쿠데타가 잦았던 이유는 반란군 수괴들을 엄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수가 살려면은 윤석열의 씨를 말려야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윤석열이 뿌린 악의 씨를 말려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뭐냐? 윤석열의 폭주를 막지 못한 웰빙 토호당 국민의 힘을 휘말려야 합니다.
이런 내란 사태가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윤석열의 씨를 말려야 한다. 국민의힘의 씨를 말려야 한다 하는 조갑제 씨의 주장입니다. 저는 동영상에 나온 조갑제 씨의 말을 다 동의하지는 않습니다만 한 번쯤은 생각해 보게 하는 발언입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 한강 작가는 노벨상을 수상하면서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을까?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을까? 라고 혜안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비상계엄을 막은 것, 그래서 내란의 불길을 잡은 것, 이것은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의 헌법은 독재자, 통치자들의 영구집권이나 집권 연장 음모를 위한 놀이개, 장난감이었습니다. 1980년, 87년 6월 항쟁을 통해서 새롭게 개정된 현재의 헌법, 다시 말해서 헌법 77조 5항, 재적의원 과반수로 비상계엄을 해제할 수 있다는 조항이 없었다면 저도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아마 체포되어서 사살되었거나 아니면 야구방망이로 지금도 맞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 헌법이 77조 5항이 박종철, 이한열 열사의 죽음의 핏값입니다. 다시는 독재자, 통치자들이 헌법을 가지고 놀 수 없도록 비상계엄을 선포하면 즉시 국회에서 해제할 수 있는 그 권능을 헌법 77조 5항에 넣어놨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불안한 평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8월 14일까지 친일파다가 8월 15일 해방이 되자 8월 16일부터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의 변절자들을 씨를 말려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조갑제 씨가 한 말에, 저 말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합니다. 프랑스가 똘레랑스 관용의 나라, 문화예술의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나치 부역자들을 공소시효를 없애면서 민족 반역자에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하고 처벌했기 때문에 오늘의 프랑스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반민특위가 좌절되면서 친일파 척결을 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독재자, 내란 수괴들에 대해서 처벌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어줍지 않은 화해라는 이름으로 몇 년 살지도 않은 사람을 사면하고 용서했기 때문에 이런 비상계엄 내란이 다시 일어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죽은 자가 오늘의 산자를 헌법 77조 5항으로 구했습니다. 저는 내란 수괴 윤석열 씨는 사형에 처하고 절대로 사면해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국을 위해 너는 어디서 무엇을 했느냐? 일제치하 때 너는 독립운동 편이었어? 친일파였어? 4.19 때 너는 어느 편이었어? 80년 5월 광주 때 너는 어느 편이었어? 87년 6월 항쟁 때 너는 전두환 편이었어? 아니면 호헌철폐 독재의 타도 대통령 직선제를 외치는 시민들의 편이었어? 라는 물음은 2024년 12월 3일 서울의 밤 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지금도 내란 수괴 윤석열을 옹호하고 비호하고 내란에 동조하는 이런 행위는 일제 때 친일파가 하는 행위랑 똑같습니다. 1980년 5월 광주에서 전두환을 옹호하고 비호했던 그런 매국의 무리들과 똑같습니다. 그것이 옛날에만, 과거에만 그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똑똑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앞에 계신 기관장 여러분들은 누구 편입니까? 일본 편입니까? 독립운동 편입니까? 독재자 편입니까? 민주주의자 편입니까? 윤석열 편입니까? 아니면 윤석열을 처벌하자고 하는 사람들 편입니까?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면서 싸운 민주주의의 금자탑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반역의 무리, 반동의 무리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관장들이 갖고 있는 그 권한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후세 오동원 공수처장 당신은 2024년 12월 당신은 어느 편이었어? 라는 질문을 받을 겁니다. 2024년 12월 3일 밤 이쪽이냐 저쪽이냐 지금 수사하고 진실을 가리는 과정에 있습니다. 1년 후면 2년 후면 애국의 편에 섰는지 매국의 편에 섰는지 내란 수괴의 편에 섰는지 민주주의 편에 섰는지 그때 가면 드러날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 행동 똑바로 하시고 직무유기 직무태만 하는 것 자체도 넓은 의미에서 내란을 단죄할 수 있는 위치에 있으면서 그것을 철저하게 하지 않은 것, 그것도 나중에 다 죄가 될 겁니다. 한강 작가가 말했듯이 이한열 박종철 열사가 대한민국 헌법 77조 5항을 넣게 해서 그 죽은 자들이 오늘의 산자를 헌법 77조 5항으로 살렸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하루는 그 죽어간 선배 열사들이 그토록 열망하던 미래라는 사실을 똑똑히 인식하시고 각자 알아서 공수처장은 공수처장대로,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은 직무대행대로, 법원행정처 처장은 법원행정처 처장대로, 법무부 차관은 차관대로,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은 처장대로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는 그러한 공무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